반갑습니다, 여러분. 불타는진입니다. 자, 지금 날짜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 날짜는 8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오전 1시에, 오전 1시. 일요일날 근무를 하고 지금 돌아왔고요. 밤이기 때문에 집에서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조용히 목소리가 잘 안 들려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제가 한 거의 4주 정도를 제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사정도 좀 있었고, 는 거짓말이고요. 원래 바로 8월 1일부터서 재개를 하려고 했었어요. 그러다가 가족여행도 있었고, 그리고 나서 또 복귀 이제 하려고 했는데, 8월 초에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대리를 하도, 탁송을 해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좀 멘탈이 좀 왔다고 해야 되나? 촬영을 또 했는데 안 된 모습, 잘 된 모습, 저는 그런 거 상관없이 다 올리긴 하는데, 그냥 손을 좀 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그냥 일을 하는 둥 마는 둥 막 이런 식으로 좀 지냈습니다. 자, 먼저 또 이렇게 돌아온 이유는 계속 진짜 하루 걸러가지고 계속 저한테 욕하시는 분들, 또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 댓글로 계속 언제 복귀하냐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욕하시는 분들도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전부 다 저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저를 좋게 보든 나쁘게 보든 간에. 그래서 저도 복귀는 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주일 정도의 영상을 쉬게 되면은 타이밍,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그 타이밍을 정말 잡기가 힘듭니다. 진짜로. 이게 가장 큰 이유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큰 이유는 앞전에 제가 한 15일 정도를 거의 일을 하다시피 하는 둥 마는 둥 이렇게 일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러면 안 되겠다 하면서 이번 주에 제가 정신을 좀 차렸습니다. 좀 독하게 좀 마음 먹고 해야지 그러면서 영상도 다 촬영하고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집에 복귀해서 열심히 일했어요. 그래서 집에 복귀해서 일어나면은 바로 일 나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아예 제가 지금 영상 킵을 해놓은 것도 지금 이만큼 돼 있는데 그거를 영상 지금 하나도 지금 못 보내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역시 제가 좀 빨리 일어나서 내일 오전에 부지런히 시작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은 좀 타이밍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지금 남기는 거고요. 대략적으로 핑계거리는 이 정도로 하는 걸로 하시고요.
이 정도로 하는 걸로 하고, 그간 이제 상황에 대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자, 지금 현재 21일 날 월요일 날까지 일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 앞전 6일과 뒤에 6일로 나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전 6일은 제가 앞에서 언급했었던 데와 마찬가지로 일이 좀 안되고 멘탈 붕괴가 좀 일어났었던 시점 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여행도 이렇게 갔다 왔었고, 그리고 복귀해서도 일이 그렇게 손이 잘 잡히지가 않았었던 것 같아요. 듬성듬성 이렇게 했었던 거 보면은. 그래서 1, 2, 3, 4, 5, 6일, 12일 토요일, 네, 요때까지가 제가 대략 계산해보니까 180만원 정도 매출로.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죠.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제가 브리핑을 조금 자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부분이에요. 이제 14일 월요일 날부터서, 그리고 오늘 제가 영상을 남긴 시점은 어저께 일요일 날이었고, 그리고 나서 또 바로 업로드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일하고 들어와서 네, 요거 화면 녹화기만 지금 따로 촬영을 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6일 일하고 280, 폼이 엄청나게 올라왔죠. 지금 56만원, 50만원, 40만원, 52만원, 33만원, 47만 9천원. 일단 내용을 그냥 빠르게 간략하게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전에부터 나왔어요. 요때부터 달라진 거는 오전 일찍부터 무조건 일을 시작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되게 셌어요. 그래서 의왕 갔다가 동호리 갔고, 동호리에서 영덕 가는 거 13만짜리를 잡았는데 합회 통과였어요. 합회 통과. 정확하게 뭐라고 써져 있었냐면은 톨비 별도라고 써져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호기심이 생긴 거죠. 그래서 도착했을 때 영덕에서는 콜이 엄청나게 가격대가 좋아요. 강서 가는 것도 17만원짜리 있었는데 잡았다가 뺐었고, 속초 가는 게 갑자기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택시 이용해서 이건 시간 좀 아끼기 위해서 제가 속초 가는 거를 저희 도착지, 아니, 출발지 가는 걸 이제 택시 이용해서 갔었고요. 14만원짜리 콜입니다. 자, 요때까지가 얼마나 좋았냐면은 1부가 34만원이었어요. 이게 7시 30분에 속초에 도착을 했고, 자, 그리고 나서 속초에서 강남 가는 거 25만원짜리 놓치고, 대전 가는 거 25만원짜리 놓치고, 다 딴짓하다가 순간 딴짓하다가 다 놓치고 나서 옥계를 10만원짜리 잡았는데 1시간이면 가요. 1시간 10분.
제가 잡았었던 이유는 이때가 해수욕장 철이기 때문에 한번 또 도전을 했는데 역시나 실패를 했습니다. 생으로 강릉까지 택시 32,000원 나왔고, 그 다음에 모텔, 그때 소주도 안 먹었어요. 모텔 바로 가가지고 생돈 65,000원이 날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송도 복귀 콜 것까지 제가 이거 하나로 묶어서 지금 한 겁니다. 오전에 복귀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정신 차리고 좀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했으면은 열심히 해서 뭐 자고 일어나서라든, 이때는 충분히 잤기 때문에 송도에 가서도 이어서 할 수 있었는데 <laughs> 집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리고 하루 건너뛰고, 네, 수요일날 이때는 역시 삥으로 시작했습니다. 학익동 연안, 연안부두에서 송도, 그리고 나서 용현동에서 목포 대리 가는 게 18만원짜리가 떴습니다. 20만원 되어 있는 거는 팁을 2만원을 받았어요. 네, 가야죠. 지금처럼 뭐 콜도 없는데 갔죠. 근데 목포에서 당연히 뭐 광주 갔다가 광주에서 뭐 전북이나 대전 점프하고 이런 거를 머릿속에 생각을 했는데, 정말 뜬금없이 울산에서 카카오로 21만 포인트인가? 그 정도 됐을 거예요. 그리고 팁 10,000원을 받았구나. 25만원짜리 콜. 요 두 개는 목포 대리콜하고 울산, 목포에서 울산 가는 거, 요 콜카드 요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희귀성이 좀 있는 거니까. 그리고 요때 이제 통닭 한 마리 사갖고, 림스 치킨 통닭 한 마리 사갖고, 네, 모텔에 들어가서 네, 잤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당연히 뭐 송도 유원지 가는 거 이런 것들 많이 떠 있어요. 근데 그걸 안 잡고 한 이제 경주에서 충주 가는 콜이 떠 있는 걸 봤어요. 탁송콜이죠. 이거 11만원짜리인데 10시 한 30분쯤에 잡았거든요, 이거를. 근데 버스 그 시간대가 안 맞아가지고 경주 찾아가는 데만 제가 콜 잡고 나서 한 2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경주에서 충주로 갔고요. 그리고 도착하고 나서 이거 보세요. 5시간을 죽은 거예요. 5시간. 4시 10분, 20분쯤에 도착을 했는데 4시 30분쯤에 도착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나서 5시간을 죽었습니다. 그래서 뭐 꾸역꾸역 했어요. 첨단에 있다가 연수동 가고, 연수동 가서 운 좋게 장호원콜을 받고, 장호원 11시쯤에 이제 도착을 했는데 감곡에서, 장호원 옆에 감곡이거든요. 감곡에서 2004만 5천원짜리를 잡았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얘기할 게 있는데, 어떤 여성분이 손님이었고 남자 둘, 여자 둘이 있었어요. 노래방 앞에. 근데 여성이 이천 가려는 분이 나를 끌고 빨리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남자 새끼들 이거 떼놔야 된다고 대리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한테 취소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 나는 요 시간대에 나는 이천으로 무조건 탈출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냥 좀 어물쩡 어물쩡 거리고 있는데 3만원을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면은 충분하시겠죠? 그래서 말없이 받았죠. <laughs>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 그런데 10분 후에 되게 재밌는 일이 발생이 됐는데 감곡에서 여주콜이 떴어요. 바로 근처에서. 근데 그 손님을 만나고 딱 보니까 아까 남자를 떼놓으려고 대리를 불렀다고 얘기했던 그 여성분한테 차인 놈이 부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완전 thank you죠. 취소비 3만원 보너스에다 여주 가는 거 잡았으니까. 근데 여주 또 도착하자마자 여주에서 영천동 가는 63,000원짜리 장례식장에 1.7km 정도 떨어졌었는데 바로 킥보드 타고 갔죠. 영천동 또 도착하자마자 좀 어려운 동네 왔다 늦은 시간에 1시 50분에 도착을 했으니까. 근데 원동 가는 게 카카오로 떴습니다. 당연히 갔죠. 동탄보다는 오산 원동이 훨씬 나으니까. 원동에 있는데 송탄중앙병원에서 강남 가는 게 6만짜리 떴어요. 키로수는 6.7km 했는데 와, 택시비가 16,200원 나왔었습니다. 정확하게 기억해요. 그리고 강남에서 하객 우리 집 데려다 준다라는 그 지원 차량도 있었는데, 그냥 콜 잡고 난 복귀할 생각으로 전화 한번 했다가 그냥 끊었어요. 결국에는 첫 차 타고 복귀했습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날 쉬었어요. 이때도 가족이랑 좀 같이 보냈고, 그 다음 이제 토요일날에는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 탁송으로 당진 기지시를 갔습니다. 주말 토요일이기 때문에 당진 읍에는 아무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삼길포로 바로 찾아갔어요. 가는 데만 2시간 걸렸습니다. 기지시에서 그 당진 성모병원 앞에서 이제 한 방에 가는 게 있어요. 2시간 30분 정도 흘렀고 5시쯤에 이제 대전 도안동을 14만 5천원에 잡았습니다.
14만 5천원. 이거 10만원부터 시작했던 콜이에요. 예약으로 떠가지고. 근데 잡았어요. 뭐 만원, 뭐 5천원, 뭐 요렇게 원래 15만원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좀 이어 한 콜 또 놓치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잡았습니다. 그리고 만원을 팁을 받았고요. 대전 도안동 도착하고 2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2시간 채 안 걸렸는데 7시 30분에 도착해서 좀 한 30분 정도 지나니까 세종 가는 탁송콜이 떠 있는 거예요. 아니, 세종에서 이매동 가는 탁송콜이 떠 있는 거예요. 10만원이. 이거 무시 못 하잖아요. 잡아놨죠. 근데 시간 여유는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천천히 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 당연히 대전에서 세종 가는 콜을 너무 쉽게 잡을 줄 알고 잡아놨는데, 야, 1시간 기다리고 나서 결국에는 생으로 버스 타고 갔습니다. 반석역까지 전철 타고 갔다가 거기서 버스 타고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수내역, 수내동에 도착하고 그 다음에 또 아다리가 잘 맞았어요. 수내동에서 화서동, 화서동인데 정자동 있는 화서동이거든요. 또 정자동에서 분당 정자 또 왔고, 그냥 뜨는 대로 막 잡았습니다. 진짜. 정자에서 죽전 갔는데 이게 얼마였냐면은 27,000원짜리 카카오 현금콜이었거든요. 근데 젊은 분이 5만원 그냥 드리겠습니다, 받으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뭐 수고하십니다 라고 하면서. 그래서 난 <laughs> 너무 좋았죠. 이 죽전. 근데 또 죽전에서 사당 가는 게 또 바로 딱 떠버리네. 역시 토요일은 12시 이후부터가 진짜예요. 사당, 시당이 아니라 사당. 그리고 사당에서 이제 신림 경유했다가 인천 가는 거 복귀를 했습니다. 첫 차 타고 복귀했어요. 바로 도착하자마자 버스 바로 타고 복귀했어요. 이때는 뭐 택시 같은 것도 한 번도 안 타고 가성비가 되게 좋은 날이었죠. 순이익이 40만 원이 넘었으니까. 그 다음에 일요일날도 열심히 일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좀 늦게 시작은 했네요. 2시부터 시작을 했고요. 신기시장 송도 가는 거 2만짜리 삥으로 시작하고, 거기에서 양주 옥정 75,000원, 그 다음에 회천동이라고 옥정동에서 한 3km, 한 4km 정도 떨어진 곳이 있어요. 조금 오지 모텔에서 좀 불렀었던 곳인데, 내손동 가는 거 77,000원짜리 콜이었는데, 네, 팁이 13,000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90,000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오래 죽었어요. 한 도착하고 나서 2시간 반 정도 죽고 집에 복귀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신기시장을 갔는데 집 앞에요, 바로. 근데 거기에서 집 바로 또 제가 내린 곳에서 <laughs> 송림동 탁송콜이 떠 있어가지고 아이 한번 갔다 오자. 근데 송림동 또 오지잖아요. 또 약간 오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또 검단 3만원, 헤이 가자. 일요일이니까 뭐 늦은 시간도 아니고 검단에서 청라 또 바로 나오고, 청라 탁송으로 용산 가는 거 5만원짜리를 잡았는데, 제가 일부러 또 이제 버스 타고 거기 어디 한양수자인 뒤쪽에 있는 그 단독주택 쪽으로 찾아갔어요. 20분 기다렸는데 그 촬영하고 있더라고요, 거기. 뭐 견미리 큰딸하고 뭐 황정음하고 누구누구 있다고 하는데 그건 모르겠고, 그렇다면서 한 1시간을 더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안 돼, 나는 못한다. 그래서 취소했는데 취소비가 15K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집에 그냥 생으로 복귀하려고 전철이 살아있으니까 가정역까지 갔는데 거기에서 주한 복귀콜 바로 받았습니다. 이때도 뭐 중간에 좀 텀들이 좀 있었는데 막판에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벌라고 했었던 게 좀 좋은 상황이 돼버렸고요. 그리고 오늘 월요일날 남촌에서 주덕 가는 거, 요거는 카카오 콜마노 카카오콜입니다. 98,000원짜리고요. 택시비 11,000원. 택시비 오늘은 택시비가 완전히 관건이에요. 그 다음에 노은에 갔는데, 아니 노은이래. 주덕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노은에서 청주 강내 가는 거 10만원 떴어요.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택시를 감수하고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택시비가 22,000원인가? 22,000원? 아닌데? 16,000원. 16,000원인가? 하여튼 잠깐 택시비는 패스하고 강내 갔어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오송역에서 음성 가는 저기 무궁화 열차를 탔어요. 그래서 음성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역시나 좀 7시 반에 도착했는데 1시간 반 만에 잡았습니다. 증평 가는 거 갔다가 오창 갔다가 오창에서 <laughs> 콜 보고 있는데 오송에서 떠있는 영등포 콜, 요것도 콜카드는 하나 보여드릴게요. 13만 8천원짜리가 11만 2천 포인트짜리. 네, 영등포에서 청라 그리고 가정동에서 학익동 복귀까지 해서 매출은 좋았지만은 택시비가 제가 계산해보니까 55,000원이 나왔습니다. 택시를 3번 탔거든요. 네. 총 택시비는 맞아요. 아까 그제 헷갈린 건 있었는데. 자, 이상입니다. 지금 약 6일 동안의 그 변화가 전반전 6일에는 약간 한량스러운 그 활동을 했었고, 그 다음에 후반전 6일은 제가 좀 마음을 독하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자고 일어나면은 원래는 제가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그 시간조차도 아까워서 바로 일어나자마자 콜 보고 있어요. 지금 일도 많이 못한 것도 있고 시기도 어렵고 해가지고 제가 생각한 거는 오전 일찍 탁송을 잡고 밖에 일단 나가면은 강제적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된다라는 심보입니다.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제 근황에 대한 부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laughs> 한 편은 좀 총정리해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다음 영상도 아마 일주일, 2주일 정도는 걸릴 것 같습니다. 좀 어느 정도 제가 딱 좀 올라오고 만족도가 좀 됐을 때 그때 붙어서 다시 영상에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위해 편집은 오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